에스더 8장 5절부터 8절 우리가 찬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요. 오늘 에스더 8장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어제까지 해서 큰 역전이 일어났던 역사의 현장을 보게 됩니다. 유다인들을 모두 진멸하려고 했던 하만이 드디어 쓰러졌습니다. 유다인들이 모두 쓰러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역전이 이루어졌던 상황입니다. 그 옛날 출애굽 시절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하셨던 언약이 이제서야 이루어지게 된 것이거든요. 출애굽 과정 중에 하나님의 자녀들을 힘들게 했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하만이라는 사람에게 닥쳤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모두 잊어버렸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했던 것이 우리가 에스더와 모르드개 시대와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던 출애굽 시대와 시간적인 간격이 몇 년이냐면 900에서 1000년입니다. 그러니까 900년 전에, 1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약속을 누가 과연 기억을 하겠습니까? 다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그 약속을 여전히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1절 말씀 한번 볼까요? 1절 말씀에 이제 나온 내용이 있습니다. 8장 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역전을 허락하신 내용이 1절에 나와 있는데 그 1절 중에도 우리가 한번 밑줄을 그어볼까요? 가장 핵심되는 내용, 이게 정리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중간에 보면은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이게 요약하면 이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오늘 에스더에 있었던 모든 내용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라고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적절하게 일하신다. 모두 잊었던 이 내용, 900년, 1000년 전에 있었던 이 약속의 내용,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럴 겁니다. 조상 대대로 해왔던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 라고 아빠와 엄마가 이야기를 하면은 분명히 자녀들이 꼰대라고 할 겁니다. 야, 그때가 언제냐고. 아빠 엄마 아직 900년, 1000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가 언제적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아빠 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모든 사람들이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 그 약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이루어 주실 것이냐라고 오히려 자녀들이 부모를 놀리고 그랬겠죠. 근데 모두가 잊었을지언정 잊지 않았던 분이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말씀을 절대로 잊지 않으셨다라는 분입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두고 뒤끝 있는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뒤끝 있어도 좋습니다. 정리할 것은 반드시 정리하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하만이 죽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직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조서는 한번 작성돼서 봉인이 된 조서는 왕도 취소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기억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8장 말씀은 어떤 내용이 중심이 되냐면요, 아하수에로가 작성했던 그 조서가 취소가 될 수 없는 조서가 여전히 유다인들에게 숨통을 조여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이제 합심해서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실직고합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가 이렇다라는 것도 왕 앞에 알려주고요. 모르드개가 자신의 목숨을 구해주는 것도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자신을 향한 충직한 신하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무엇을 하느냐? 2절 말씀 볼까요? 이제 왕이 모르드개에게 중요한 일을 맡깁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하만은 그동안 페르시아의 2인자였습니다. 근데 그가 가지고 있었던 총리의 반지를 누구에게 주었다? 모르드개에게 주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모르드개가 어떤 직책을 갖게 된 겁니까? 모르드개가 총리가 된 거지요. 이 총리가 된 모르드개와 이제 에스더가 그 조서를 철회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왕도 알아요. 한 번 반포된 조서는 취소될 수가 없다. 철회할 수가 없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취소가 되지 않는 조서를 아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뭐죠? 그 조서보다 더 강력한 조서를 반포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8절 말씀이 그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8절 말씀이 그 조서보다 강력한 반포를 쓰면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예요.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라고 나와요. 뜻대로 쓰고. 모르드개가 뜻대로 너희 뜻대로 조서를 써라. 그리고 뜻대로 쓰고 거기다가 왕의 반지 조서에 도장을 찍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의 조서는 정해져 있습니다. 시간이 다가오면 그 시간이 약속된 시간이 정해지면 유대인들을 진멸하라는 조서를 썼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조서는 뭐냐면 공격하려고 진멸하려고 하는 자들이 나타나면은 이제 무엇을 하라? 오히려 유다인들이 반격을 해도 좋다라는 조서를 작성한 겁니다. 자, 그래요. 이제 유다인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사람들, 나쁜 마음을 마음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공격하려 들 때에 새로운 조서를 보여주는 거죠. 반격을 해도 좋다라는 조서를 보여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유다인들을 공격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왕후가 유다인이고 국무총리가 유다인입니다. 그럼 유다인을 공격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쉽게 이제는 공격을 할 수가 없고요. 이제 그것을 반격해도 된다라고 하는 상위법이, 상위 조서가 반포가 되었으니까 이제 유다인들을 함부로 할 수 없는 법이 만들어진 셈입니다. 결국 유다인들이 모두 살게 되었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말씀이 있는데 이게 무엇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이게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우리에게도 사실 철회할 수 없는 조서가 반포되었습니다.
유다인들에게 주어졌던 피할 수 없는 조서, 어떤 조서냐면요, 죄를 짓는 자는 죽는다라는 이 조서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허락이 되었어요. 죄를 짓는 자들은 죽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세의 율법을 말하거든요. 모세 오경에 담긴 율법입니다. 이 모세의 율법이 피할 수 없는 조서가 우리에게도 이미 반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피할 수 없는 조서가 반포가 되어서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는 그 조서가 적용이 됩니다. 율법에 의해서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조서가 반포가 되었던 겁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짓는 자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모세의 율법, 그 조서가 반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율법을 우리에게 선포된 이 조서를 철회할 생각이 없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마찬가지로 이 조서에 적용이 되고요, 죄를 짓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 조서, 이게 적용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율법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을까? 한 번 반포된 조서에 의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을까? 아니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새로운 조서를 허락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새로운 조서를 반포하시고 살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조서, 모세의 율법의 상위법이 우리에게 반포가 됐어요. 여러분들 그게 무엇인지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모세 율법에 의하면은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조서를 철회할 생각이 하나님이 없으세요. 다만 그 조서의 상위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 상위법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다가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많이 알고 있는 말씀일 수도 있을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거는 율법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로마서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에게는 이미 한 번 조서가 반포되었다. 죄의 삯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 우리는 모두 죽음으로밖에 갈 수 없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런데 우리에게 그 죽음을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조서가 반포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조서에 따라서 걸어가게 되는데 살릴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조서는요, 죄의 삯은 죽음이라는 것은 무서운 겁니다. 죄를 지으면 죽는다라는 거잖아요. 우리 모두 죄를 지었잖아요. 그럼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자유함도 없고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분 안에 있기만 하면은 영생을 주셨고 구원을 주셨다. 이 조서를 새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든 한신의 가족과 자녀손들이 이 말씀을 우리 삶 속에 규칙으로 믿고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요, 이미 한 번의 조서가 반포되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아도 될 것이 이미 우리에게 새로운 조서를 써주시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도 된다라고 허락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 때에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죄 가운데 있지 마시고, 죄를 지었다고 절절맬 필요 없고, 새로운 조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으로 사시면 되는 겁니다. 새로운 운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미래가 바뀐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 의거해서 아, 나는 죄인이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야 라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유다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새 생명을 주셨으니까요, 새로운 운명을 가진 사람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삶의 목적도 바뀌어야 되고요, 사명도 바뀌어야 돼요. 그간에 우리의 삶의 목적과 사명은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라는 그 율법에 의거해서 사는 거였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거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상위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죽이러 오셨어요? 살리러 오셨어요? 살리러 오셨어요. 그러면 살림을 받은 그 사는 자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새로운 운명을 따라서 사는 자가 되는 거지요. 바뀐 운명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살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전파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두 번째 조서를 쓰게 만드신 하나님, 그래서 유다인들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역전의 조서를 쓰게 만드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미 첫 번째 조서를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멈추지 아니하시고 두 번째 조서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불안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참 평강의 삶, 자유의 삶, 믿음의 삶을 허락해 주셨으니 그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나누고 전하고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말씀 붙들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는 하나님의 복과 응답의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